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임자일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죠. 이날들은 배신이 많고요. 타고난 머리는 상당히 좋으나 인덕이 좀 없으시니 평상시 사람을 조심해야 되고 가려서 만날 필요가 있는 그런 분들이죠. 예, 오늘 먼저 쥐띠분들은 찾아온 동료가 있습니다. 저 주변에 부탁, 이런 권유 회유를 좀 조심하시고 돈거래는 하지 마시고요. 그러나 횡재수가 좀 있으니 본인 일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오늘은 매매가 이루어지고 행사가 이루어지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범띠님도 앞길이 열리는 운이죠. 그래서 오늘 여행을 가셔도 되고 수술을 하셔도 되고 사업을 번창하게 일어나는 그런 재물복이 두둑히 들어옵니다. 토끼띠님도 오늘 사랑의 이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 만나지 마고요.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입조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용띠님들은 만사가 형통이죠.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모든 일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뱀띠님도 오늘 횡재수가 좀 있어 금전운이 두둑합니다. 말띠님도 약간의 이별수가 있으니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양띠님도 오늘 약간의 이별수가 있습니다. 구설수가 있고 관재수가 있거든요. 교통사고 조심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시비 구설을 조심하시고 남의 일을 참견하지 마시고 내 갈 길만 잘 가면 되겠죠. 원숭이띠님도 오늘 성사, 승진, 합격, 예, 그래서 좋은 통지서를 받는 그런 기인이나 멘토를 만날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십시오. 닭띠님들도 오늘 약간의 파살이 돌아서 이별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하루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무리수하지 마시고요. 개띠님도 오늘 뭡니까, 관재수도 있지만 관운도 있습니다. 관재수는 시비 구설이고요. 관운은 저 명예가 올라가고 좋은 남자를 만나는 그런 운이고 명예가 올라가는 일이죠. 상당히 좋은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교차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돼지띠님도 오늘 횡재수가 좀 있고요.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건강이 좋아지는 날이고 부부 사이가 좋아지고 애인 사이가 좋아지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또 여기는 포항의 아주 산 정상에서 수요일에 내일의 운세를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팔봉쌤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가정마다 두둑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